내가 입학할 학교를 처음 등교하는 날 가보게 된다. 되게 많이 긴장되고 어렵겠죠. 새로운 공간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이 먼저 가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3월달에 입학했을 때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곧 이곳을 매일같이 오고 가게 될 거구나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거 분명히 도움이 될 거고요. 더불어서 진짜 중요한 공간 하나가 있어요. 화장실이에요. 집에서만 대변을 본다거나 밖에 나가면 화장실 가는 거 상당히 불편해한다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을 거거든요. 영유아기에 시설에서 경험하는 낮고 컬러풀한 환경이 아니라 모든 게 높고 크고 그리고 때때로 화장실이 좀 어둑어둑하기도 합니다. 안 그래도 화장실이라는 공간을 되게 불편해하는 아이들이 배변 훈련 제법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입학해서 다시 어려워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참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도 실제로 많이 이야기들을 주세요. 학교 전체의 건물, 복도, 교실, 화장실, 아이가 가장 신뢰하고 안전하다고 느끼는 엄마 아빠랑 같이 그런 공간들을 살펴본다라고 한다면 도움이 될 거다라는 팁을 전달드리고 싶고요.